예, 예, 들어가이소. 어이구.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줄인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줄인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센터 자리를 공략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늘어났기 때문에 나도 느트리가 올린다. 요래 생각하고, 천천히. 계속 그냥 예쁘게 하면 돼, 예쁘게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그 작은 데부터 올릴 생각하지 말고 큰 거부터 올려야 한다. 큰 거부터. 큰 데부터.
큰 거부터 먼저 줄인다 생각해야지. 저는, 그렇지. 그렇지. 큰 거부터, 큰 거부터. 천천히, 천천히. 모양 예쁘게. 밑에, 밑에, 밑에.
예.
어허! 죽임, 죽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계속 실었다 보면 윤곽이 잡힌디.
예.
급하게 올리다 보면 선 라인이 막 이상하게 이래 되고 하면은 나중에 힘들다니까.
예. 삐뚤삐뚤해지네. 예. 그래서 초반 작업이 중요한 거네요.
그렇지. 안 그래도 초반 작업이 70 이상. 해봐라. 지금 보인다고 끝이 몰락하잖아. 지금 보인다고. 보인다고 끝이 몰락하지. 끝이 보지 말라고.
예?
보인다고 끝이 몰락하잖아. 고자리 딱 보인다고.
아까보다 영 노곤노곤해졌지?
예, 예. 확실히 좀 뭐죠.
그래, 그렇다니까. 계속 쉬라. 뭐, 쉬라.
예.
뭐, 된다니까. 전혀 쉬라. 쉬라, 쉬라. <laughs> 존나.
난 막 싫어하던데.
막 쉬면 안 되고.
난 막 싫어하던데.
침춤 가면서 막. <laughs>
그러면 난 막 싫어하었어. 큰일 났어, 지금. 쪼대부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요거 내가 확실하게 맺을 수 있겠다 하면 맺어지 보고.
아니다.
아니라.
네, 맞다.
눈에서 제일 편하게 보일 때, 그때.
정리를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 올린다 생각하지 말고, 이제, 처음에는 계속 한, 줄인다고 생각해야 되지. 계속 줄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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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인다. 전체적으로 그것도. 천천히, 천천히 꾹꾹꾹, 꾹꾹 거리지 말고, 천천히,
예, 천천히.
꾹꾹꾹 그래만 올리는 건, 그, 향남 방식에서 꾹꾹꾹 올리는 기고,
예.
천천히, 또 올리면서 끝을 보고, 장소 이동하고, 그 부위가 만약에 안 올라가면은 그 밑에 부위 공략하고, 똑같이, 동그랗게 똑같이 보이도록 하라 하니까.
예.
똑같이. 종근당제약.
뭐, 붙었는 거 한번 피해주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자리 붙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지만 옆에서는 올리는 게 편하게 올리죠, 올릴 때.
그 보면 라인 각도 있대. 각이라서 약간 계산도 있대. 이걸 때리지 말이. 어허. 어허. 어허.
잘 됐다 생기면 없고 안 돼.
<laughs> 미안하디. 미안. 지났나? 지났나, 지. 많이 됐어, 많이 됐어.
아, 소주 여파 크대.
많이 됐다니까.
왜?
잘 돌려야 잘 돌려야 돼. 무조건 올리지 말고 이제 쳐줄 때 됐는데.
아, 소주
쳐줄 때 됐어. 칠 때는 늘어났기 때문에 팅팅 소리 나올 수가 있다고.
예, 예.
그리고 펀치를 약간 떼어갖고.
예.
약간 떼어갖고.
와, 희한하다,
와, 또 시끄럽다. <laughs>
와,
옛날에
우와, 막, 죽인다, 막.
채찍이지. 모아야지. 모아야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쪽으로 튀어나오게 만들고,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소리 나야 돼. <laughs> 그래야 됩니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리 넘어.
그리고 영문하고 메인. 그 영문 돼 있고, 그 대구덴트 돼 있잖아. 둘 중에 한 개가 홈 좀 하다는 거지. 칠곡점 얼마 하다는 거지.
밑에, 동해랑 밑에.
어, 음,
이쪽으로.
영어.
동그라미 보고, 동그라미 보고. 큰 거부터 줘야 되는데, 살살, 살살. 좁은 선 주의하고, 그렇지. 뒤로, 뒤로. 좁은 선 주의하고, 천천히. 좁은 선은 무조건 주의해야 된대.
예.
흰 거, 흰 거. 굵은 선 안에 흰 거. 뒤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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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천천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아까 그 위에는 좀 잡았네.
밑에서 보면 이렇게 쭉 다 빼요.
맞나?
예, 밑에서 보면 다 빼요.
혜선이 이거 좀.
어?
혜선이 이거 좀 하라.
그래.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실어야 돼, 천천히.
버뜩 앞으로 차고라, 뭐.
안 돼. 큰일 나. <laughs>
내 밑으로 된다, 뭐. <laughs> 버뜩 앞으로 차고.
흰 거, 안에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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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흰 거. 오예, 오예, 오예. 다 죽었어, 이씨. 흰 거. 흰 거. 경아, 하이 내지 말고, 하이 내지 말고. 스캔 잘하고.
근데 누가 가져가? 이거 가져가야 되나?
뭐? 아, 아니, 매점 시장에 놔둬 가라, 이거.
아니, 출장.
출장, 이거 또, 이거. 그럼 경이는?
예? 따라와야지.
아.
오, 스캔하고, 스캔하고, 스캔하고. 스캔하고, 호호호, 오호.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경아, 흰 거, 흰 거, 저, 어이구, 저, 아이고, 차, 아이고, 차, 아이고, 차. 뒤로지, 뒤로, 뒤로. 뒤로. 그렇지. 위에, 위에, 위에. 앞으로 튀어나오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부터 진도가 나가네.
바스티오트였습니다. The Political Science, 전권이 부른 사랑한 우리에게 1619번 신청 제목이었습니다. 히트 정답 괜찮았죠? 칭찬이 평소로 내가 거든 정답은
천천히.
그렇습니다. 출판사 신부 연합.
어허.
손님이 오늘 신상 참여하시면서 입장이
아니, 그러니까, 힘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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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더 줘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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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아니, 힘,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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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오, 씨발, 위험했다.
아, 네.
위험했다, 위험했다.
아, 구부렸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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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흰 거, 안에 흰 거, 안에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아. 또, 오. 검은 선 안에 흰 거.
네, 프리브라이트 돌아다녔습니다.
스톱, 스톱. 아, 무거워.
네.
하이 나온다, 이거?
예, 하이 좀 났습니다.
맞지, 맞지?
예, 예, 노드레딩.
그래, 그래, 그래. 끝까지 봐야 된다니까.
예, 예.
자, 이제 우리 교육 제자사님 이제 <laughs> 마무리 하셨습니다. 자, 한 달 조금 이제 조금 넘으셨죠? 요, 뭐로 제가 연습을 시켰냐 하면은, 이제 공부를 했냐 하면 요망치입니다, 요망치. 예? 강하게 찍었습니다. 예. 강하게, 아주 강하게 찍었습니다. 그래, 한 달 조금 더 되신 이제 교육 제자 선생님이신데, 자, 어느 자리냐 하면은, 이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보이시죠? 이거 바로 위에. 예. 바로 위에 이제 요 자리였습니다, 요 자리. 예. 자, 요 자리였습니다. 자, 요 자리. 보시면은, 요 자리였습니다. 예. 한 달 조금 넘으셨습니다. 우리 교육제자사님, 이제 분위기 보셨죠? 대구덴트 본점의 교육기간은 이제 전문가 과정입니다. 4, 5개월. 예. 4, 5개월 전문가 과정인데, 이제 교육 분위기가 <laughs> 아주 좋죠. 이제 사부와 이제 제자의 관계를 떠나갖고 항상 이렇게 오랜, 오랜 기간, 뭐, 대한민국의 덴트 교육업체 중에서는 가장 오랜 기간 이제 교육을 드리기 때문에 친분을 맺고 이제 나중에 나가셔도 저하고 계속 연락하죠. 하시죠. 자, 이제 한 달 조금 넘으셨는데, 자, 조금은 이제 잔상이 조금 보입니다. 요 자리죠. 네. 자, 요 자리. 조금은 이제 잔상이 약간은 보입니다. 약간은 보이는데 아주 이제 좀 깊이가 좀 있었는데 이제 늘어난 것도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이제 어느 정도 깨끗하게 복원을 하셨습니다. 이제 교재 교육에서 이제 명백하게 뭐 석 달까지 뭐 물론 한 석 달 정도 되시면 이제 실차도 이제 같이 하시죠.
자, 이제 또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제 2달 좀 넘으셨습니다. 2달 조금 넘으신 이제 교육제자 사장님이신데, 한 2달 반 정도 되셨죠. 자, 자리가 어디냐? 자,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복원을 하셨는데, 자, 이제 우리 이제 2달 반 되신 이제 교육제자 사장님은 제가 어떤 식으로 찍었냐면은, 여기 뭔지 아시죠? 여기 뭐냐 하면은, 도 쉐기입니다. 쉐기. 도 쉐기 갖고, 요 플라스틱이죠. 제가 십자가를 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자가 별 모양을, 십자가가 아니고 별 모양을 제가 강하게 내리쳐 갖고, 이제 교육과 같이 복원을 하신 모습입니다. 자, 분명히 아셔야 될 거는, 자, 교육 성과라 저렇게 이제 보여드립니다. 예, 교육 성과라서. 예. 뭐, 사부가 뭐, 덴트 잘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물론 교육을 하신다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교육, 이제 덴트 레벨이 되시겠죠. 그거보다는 뭐냐? 그거보다는 교육을 잘해서 우리 교육 제자 사장님이 이제 전문가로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자, 요렇게 요 자리죠. 요 자리입니다. 예, 요 자리입니다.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졌습니다. <laughs> 제가 뭐 휴대폰이 이거 이상합니다. <laughs> 자, 요렇게, 자, 우리 이제 2달 반 정도 되셨습니다. 우리 교육제자 사장님은. 예. 자, 대구덴트 본점의 교육기간은 좀 깁니다. 예, 4, 5개월. 뭐, 교육성과 좋으신 분들, 좋은 업체도 이제 있으시죠. 예. 있으신데, 제 한대 오시면은, 적어도 4개월, 예, 최대 5개월까지는 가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만 제가 성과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이제 이 너무 날카롭고 깊게 그렇게 이제 별 모양으로 그렇게 됐었죠. 우리 교육제자사님, 자, 깨끗하게 이제 피주었습니다. 요렇게 제가 확실하게 투조를 갖고 오신다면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여기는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이었습니다. 투조를 갖고 오십시오. 교육 분위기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